제가 들어보니까 개미님이 원하는 스타일이 딱 세 가지가 있으시다면서요.
네, 어떤 거?
첫 번째는 좀 서울을 떠나보고 싶다.
네. 그쵸. 서울 떠나는 거 좋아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정신과 신체 모두 쉬고 싶다.
아무것도 안 하는 거.
네.
네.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거. 새로운 쉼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날려보고 싶다.
그쵸. 그리고 새로운 쉼을 하면은 또 이 창작의 새로움이 또 나와요.
여기서도 또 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오늘은 쉬죠. 네.
네, 완전히 쉬어야 돼요. 아니 근데 솔직히 새로운 쉼이라고 한다면 그동안 뭐 하고 쉬셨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저 멍을 많이 잡아요. <laughs> 명상 많이 하고.
망, 망, 망.
네.
<laughs>
그리고 스포츠 좋아하고.
아, 스포츠 요거야. 레포츠 활동 좋아하시고.
네.
아, 그러면 오늘 제대로 찾아오셨고요.
네.
촌캉스를 맞이하는 그 마음가짐이 필요하잖아요.
그쵸.
네, 지금 너무 도시 남자예요. 옷부터 바꿔 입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저런 데는 냉장고 바지 입어줘야 되거든요.
네. 그럼 편안하게.
일바지, 일바지.
내키지 않으시나 봐요.
맞아요, 맞아요. 시원하게.
난 쉬고 왔는데.
아, 이거 봐봐. 이거 너무 자본주의야, 시계부터. 제가 도시의 향기를 싹 빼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커플티를 준비했는데,
네.
야, 너도 용감하다. 디자이너한테 티셔츠를 드렸어? 우와.
자, 일단은 아무것도 없는 흰 티예요.
그거를 해서. 네. 네네.
제가 개미 옷 만들어 드릴게요.
네.
제 거 베짱이 옷 만들어 주세요.
진짜요? 큰 걸로 해드릴게요. 요즘에 오버사이즈가 트렌드니까.
그려?
네, 무지티로, 무지티로.
오, 좋다. 우와.
뭐 하는 거야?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거 뭐 하는 거야?
어머나, 어머나. 저렇게 말아가지고 염색할 건가 봐.
어이?
염색하시는 건가?
왜 지금 베짱이의 삶은 약간 히피의 삶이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히피 느낌 나는 걸 한번 해보려고.
아,
됐고, 됐고.
이게 뭐 부르는 말이 있어요?
이거 tie-dyeing이라고 해요.
아, 작년에 되게 유행하지 않았어요?
올해 제일 유행하고 있어요.
올해.
지금 올해가 엄청 빅 트렌드예요. 예.
Tie-dye는 뭡니까?
야, 이씨.
지난주에 본인이 입은 옷이 tie-dye예요. 옷이 tie-dye예요.
아, 여러 가지 색깔 있던 거.
네.
얘가 번질 수 있도록 아주 간단한 거니까 원하는 컬러를.
저 물감이에요? 그냥 일반 물감?
네, 물감. 저게 옷 염색하는 전용 물감이에요. 염색이 되게 잘 돼요.
그거 되게 이쁘다, 컬러.
예쁘죠? 아, 제가 또 컬러 조합이 괜찮습니다.
생각보다 없을 것 같았는데.
안목이 있습니다. <laughs> 모두들 그렇게 오해를 합니다. <laughs> 대표님 완전 스트레스 풀려요, 저.
막 뭔가 이렇게 막 쥐어 짜니까 기분 좋은데요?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이렇게 단순한 작업하면은 스트레스가 풀리긴 해요, 사실.
네. 맞아요. 약간 색깔 칠하는 거, 색깔놀이 하는 거 같기도 하고.
네. 그쵸, 그쵸. 됐어. 된 것 같아요. 햇볕에다가 널자.
아, 널면 돼요?
네.
왜 햇빛에 말려요?
아니, 시간상. 네, 이렇게 놔두고.
개미랑 베짱이인 거죠?
그쵸, 개미랑 베짱이랑 개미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개미랑 베짱이니까 베짱이랑 개미죠.
네네. 그렇죠.
아프세요, 어디?
<laughs> 정신이 없어요.
괜찮으세요? <laughs> 벌써 힘드시면
쉬러 왔다가.
신기하다.
안 되는데.
색깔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
이쁘게 나오겠다. 궁금하다, 어떻게 될지.